안녕하세요, 서글입니다. 드디어 시즌1 패치가 왔습니다. 이번 패치에는 빙결술사 상향 소식도 있는데요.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브레이크 익스텐드입니다. 말 그대로 브레이크 시간을 늘려주는 스킬입니다. 스킬 모션은 좀 밋밋한데 실제 성능은 어떨까요? 네임드 기준 일반 브레이크는 4초, 브레이크 익스텐드는 6초 정도 지속됐습니다. 브레이크 익스텐드는 바로 쓰나 나중에 쓰나 지속시간은 같아 보입니다. 다음은 Icicle Mark의 계수, 임계 스택 조정과 태그 추가입니다. 계수는 200%에서 150%가 됐으며 임계 스택도 20에서 25로 증가했습니다. 대신 원소 태그가 붙었는데요. 딜 비중은 뒤에서 자세히 언급하겠습니다. 사무치는 냉기도 나름대로 딜 지분을 차지하던 패시브였는데요. 계수 조정을 받고 원소, 강타 태그가 붙었습니다. 사스는 53.8%의 상향, 겨울은 41.2%의 데미지 상향을 받았는데요. 이건 각각 적용되는 건 아니고 하나만 적용되는 걸로 보입니다. 사스나 겨울룬의 약점이 궁 장판과 중복이 안되는 부분이었는데 이번 패치로 중복이 됩니다. 따라서 북풍을 빼고 겨울룬을 사용하는 빌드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 계수 조정을 정리해봤는데요. 156 기준으로 보정 계수를 적어뒀습니다. 계수로만 보기에는 체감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딜지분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판악을 쓰지 않기 때문에 판악을 제외한 딜지분표에서 계수가 상향된 만큼 보정한 결과값입니다. 그리고 동결의 경우 사스와 궁 중첩 시 스택량은 감안하지 않아서 조금 더 오를 여지가 있습니다. 실험만으론 아쉬워 실전에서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패치 전 솔플은 283초, 패치 후 솔플은 244초였습니다. 대략 16% 정도의 차이인데요. 동결 스택량, 추가타 등 변수를 고려하면 얼추 맞는 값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빙결술사 상향 내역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즌1 재밌게 즐겨주세요. 서글이었습니다.